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제가 시원하게 또 낚였죠, 그죠? 제가 또 낚였어요.
<laughs> 저한테 낚였습니다 또.
기부님은 또 머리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죠?
아, 인정.
자, 오늘 어떤 거를 낚을 겁니까? 자, 보여주시죠.
이렇게, 아, 잠깐만.
<laughs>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뒤에 숨으면 석양이 안 맞는다고 뻥칠 겁니다.
자, 하지만 현실은 헤드샷 전용이라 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그죠?
<laughs> 무적이에요, 무적. <laughs>
원래는 무조건 죽는 건데 안 막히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과연 우리 두칠님이 또 낚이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동이야!
출동이야.
두칠님, 지금
아니 또 무슨 뭔지 하려고 또 부르신 거예요.
아니야, 지금 내가 최근에 친삭을 다 했잖아.
예.
그냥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다 연락을 해봤는데 쏘는 장면만 내가 그냥 보려고, 삼자 입장에서.
그냥 궁 쓰면 되나요?
그렇지.
맥크리로?
형, 그 멤버분을 한 번 더 뽑는 거 어때요, 돌리님? 슬슬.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애들이 시간 많다고 했던
잠깐만, 아니 포기분님,
네, 왜요?
뭐요?
아니 포기분님 목소리 톤이 그때 그 연기 톤이랑 똑같은데?
쟤는 항상 저래.
아! <laughs> 저 항상 이래요.
쟤는 항상, 예, 쟤는 항상 저래요.
일단 저 궁채역에 로드호그로 와서 맞아주세요.
아, 예. 아, 저 잠깐만, 잠깐만. 아, 야, 기부야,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나 지금 잠깐 배 아프다, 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아니 저 형 <laughs> 며칠 전부터 계속, 아니, 계속 설사해.
배에서 다 불러놓고 죄송합니다. <laughs> 저 설사해요, 근데 진짜. <laughs>
아니 저 형 계속 설사하잖아 며칠 전부터. 아무나 해서.
아, 여러분들, 아, 늦었네요. 아, 미안합니다.
아하,
야, 궁 채웠어? 궁 채웠어? 야, 두칠,
궁 차왔어, 궁 차왔어.
옛날에 쳤어, 옛날에.
예, 죄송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바로 그 뭐죠? 그 메이의 그 눈사람 간접표현 이거 있죠?
요거.
요게 석양이 막힌대요, 이게.
개쩔죠?
이게 석양이 막힌대요, 여러분들.
아니 이게 막힌다고? 근데
네, 이게
예.
진짜로?
석양이 막힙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이게 막, 아니.
자, 한번 오늘 저희가 엄청난 실험인데, 이게 기부님이 먼저 실험했던 내용인데, 그 댓글에, 네, 댓글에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네, 제가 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기부님 올라가 주시죠.
형에게 아이디어를 갖다 주는 이 착한 동생.
그렇죠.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하나, 잠깐만, 저거 부셔지면 가죠.
자, 이거 다음 거, 이거 다음 거.
이거 다음 거 가시죠. 갑니다.
저 없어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저거 없어지면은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어이?
지금 쓰나요?
자, 네, 지금 3단계 됐거든요. 자, 과연 자, 빡 해골 표시 뜨면은 쏴주세요.
쏘세요.
오!
오!
이야, 역시.
뭐야?
막아줘요.
야, 잠깐만.
야, 역시.
진짜 급할 때는 그냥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요?
뭐야, 잠깐만.
근데 그거 실시간에 시프트를 써야 됩니다. 그죠, 두칠님? 저거 저거 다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프트 안 썼죠?
예.
네? 안 써, 아, 시프트 쓰면 이렇게 표시나요.
아, 시프트 쓰면 저렇게 되는데 뭘 시프트를 저 막아진다니까요,
<laughs>
이렇게 표시나는데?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때 이후로 의심이 많아져서 잠깐만, 잠깐만.
아, 저도, 예, 진짜요, 진짜.
아니, 진짜야, 이거?
쩔죠?
아니, 이게 너무 신기한데, 근데 앉아있으면 되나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게 좀 더 기니까.
두칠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네네네네네.
잠깐만요. 저 앉아서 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서 있으면 돼요.
그냥 쓰고,
예, 그냥
아, 그냥 서 있으면 돼요.
네, 쓰고 그냥 뒤에 숨으시면 돼요.
쓰면은 내가 각도 맞춰서 쏠게요. 그냥 제가 막 각도 맞춰서 쏠게요.
네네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는 우리 두칠님이 한번 막아볼 거예요.
땡. 아, <laughs> 네.
예, 두칠님 막아보겠습니다.
네. 아, 아직 설치하는 게 아니구나.
갑니다. 자, 이거 없어지면 갈게요.
네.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훗!
짠.
자, 궁극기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갑니다. 톡!
어, 뭐야?
오!
진짜 안 죽는데 뭐야?
오.
그죠, 그죠, 막아지죠.
아니, 잠깐만.
야, 어썸 하거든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아우, 잠깐만.
왜요?
뭐지? 아니, 진짜 뭐지? 아니, 설마 지금 또 몰래카메라인 것 같아서 팀원 한 명 들어와 있나 봤는데 없는데?
아이, 뭐, 팀원이 한 명 들어와 있...
<laughs>
야, 속고만 살한다. 두칠님 왜 이렇게 의심이 많으세요?
아니, 속고만 사기 했었잖아요, 지금.
뭘 속고만, 트레이서님, 그, 메일로 가져와
잠깐만.
네.
보세요. 예.
<laughs>
아, 근데 두치님 쩔죠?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거 사기인데 그냥?
이거,
약간 근데 이거 약간 솔직히 버그라고 할 수도 있어. 인정?
인정.
아니, 그게 아니라 빠데, 아니, 경쟁전에서 석양 쓰면 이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쓸 실시간에 시프트 누르셔야죠.
감정표현. 아, 그건 그렇긴 한데.
이거 이번에는 두칠 형이 이거 쓰고 나는 그냥 옆에 서 있을게.
자, 두 번째 실험 갑니다. 자, 메이가 두 명이서 쓰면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야, 나는 형 감정표현 안 쓰려고.
네, 관절표현 쓰지 마세요. 갑니다.
나는 죽는 거
네, 저만 쓰는 거예요.
네, 님만 쓰는
저만.
두칠 형만 맞는 거.
거예요. 갑니다.
네.
근데 두칠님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진짜. 아유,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좀 이따가
아니, 이게 진짜 실용성이 있는 거잖아. 만약에 시프트 빠졌으면 이거 쓸 수 있잖아. 이랑 빠졌으면.
그니까 개신기해.
그렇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어?
몰래 카메라.
아니, 뭐, 아니, 나 피 안 달았는데? 아니, 저는 피 안 달았는데 기분님은 맞았잖아요. 나 피 안 달았는데 방금?
예. 저 안 죽었죠? 두칠님 저 안 죽었죠?
아니, 기분님은 피 달았잖아. 방금 피 나온 거 봤다니까? 근데 난 피 풀피였어 방금.
예? 아니 저 안 죽었잖아요. 석양 맞았는데.
아니, 이것도 몰래카메라? 아니, 근데 진짜 나 무슨 논리인지 몰라. 이거 왜 몰래카메라인데?
<laughs>
뭔데? 아니 진짜 또 아니 또 무슨
시프트가 빠지면 감정 표현 쓰시면 돼요?
<laughs> 약간 실용성이 있나봐요, 두칠님.
아니 뭐냐고 나 알려줘봐 뭔데?
약간 실용성이 있죠, 약간. 그죠?
아니 방금도 기분님만 맞았다니까?
그래요? 맞았죠, 당연히.
아직 모르겠어요?
예.
우리 한 번 더 할까?
아, 그럴까요?
아니 뭐지? 아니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저 궁 채워주세요, 저로.
아, 다시 해봐. 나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 뭐야?
자, 일로 오세요, 두칠님 앞으로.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어? 왜 또 안 맞았지?
<laughs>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한 번만 다시 해봐, 한 번만 다시. 아니 진짜 모르겠어.
아니, 저로, 나로 궁 채워봐, 돌려.
자,
이게 여기가 안 맞는 각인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뭐야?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나
이거 봐봐요. 몸에 고드름 박아봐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뭐야, 왜 이렇게 버그야? 아 헤드샷! 아!
<laughs>
아니 근데 아까 석양에 기분님은 왜 맞았어? 피 왜 났어?
저 안, 그냥 피는 나요, 그냥. 피는.
아 피는 원래 나?
예.
아 진짜.
좋습니다. 좋습니다.
정말.
와 진짜 대단을 하시네요 진짜. 여기 하루 종일 이것만 생각하시는구나.
자, 그 다음 선수 누가 낚을까요?
와.
그러면은 이제.
뭐 또 해?
와.
예, 또 누구 낚을까요?
<laughs> 뭘 또 해?
이거 누구 낚을까요? 이번에는.